얼룩말은 길들일 수 없나? 얼룩말은 길들여지기 어려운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얼룩말을 길들이는 것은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이제 그 이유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 본능적 성향. 야생동물의 특성. 얼룩말은 본래 야생동물로서 강한 생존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능은 얼룩말이 포식자에게서 자신을 보호하고 야생 환경에서 생존하는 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본능은 인간에게 길들여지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입니다. 무리 생활. 얼룩말은 무리 생활을 하는 동물로 강한 사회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리 내에서의 서열과 관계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인간과의 관계 형성을 어렵게 만듭니다. 얼룩말은 무리 생활을 통해 서로 보호하고 지켜주는 역할을 하지만 이는 인간에게 길들여지기 어려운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2. 행동적 특성. 경계심과 민감성. 얼룩말은 매우 민감하고 경계심이 강한 동물입니다.
Let's go.
작은 움직임이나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포식자로부터 도망치는 것이 본능적입니다. 이러한 경계심은 인간에게 길들여지기 어렵게 만듭니다. 얼룩말은 새로운 환경이나 사람에 대해 매우 신중하게 접근하며 이는 길들이기를 어렵게 합니다. 방어적인 행동. 얼룩말은 방어적인 행동을 자주 보입니다. 위험을 느끼면 발로 차거나 도망가는 등의 행동을 합니다. 이러한 방어적인 행동은 인간에게 다가가기를 어렵게 만듭니다. 얼룩말은 자신의 안전을 위해 방어적으로 행동하며 이는 길들이기를 더욱 어렵게 합니다. 3. 생리적 특성. 체력과 속도. 얼룩말은 강한 체력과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포식자로부터 도망치기 위한 중요한 특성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체력과 속도는 인간에게 다루기 어려운 요인이 됩니다. 얼룩말은 도망치는 것이 본능적이기 때문에 인간이 이를 제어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건강 문제. 얼룩말은 특정한 환경과 식습관에 적응된 동물입니다. 이로 인해 인간이 이를 적절하게 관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얼룩말은 특정한 종류의 식물과 물을 필요로 하며 이는 인간이 이를 제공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얼룩말은 스트레스에 민감하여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4. 역사적 사례. 실패한 시도. 역사적으로 얼룩말을 길들이려는 시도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대부분 실패로 끝났습니다. 이러한 실패 사례는 얼룩말을 길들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얼룩말을 말처럼 타고 다니거나 농사일에 활용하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비교 사례. 얼룩말을 길들이는 것과 비교할 수 있는 사례로 말과 당나귀가 있습니다.
말과 당나귀는 인간에게 길들여지기 쉬운 동물로 오랜 역사를 통해 인간과 함께 생활해왔습니다. 이는 이들 동물이 인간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 얼룩말보다 더 적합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5. 윤리적 고려. 동물복지. 얼룩말을 길들이기 위해서는 강한 스트레스와 고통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동물 복지 측면에서 윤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야생동물을 인간의 필요에 맞추어 길들이는 것은 동물의 자연스러운 행동과 삶을 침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동물 복지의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고려 사항입니다. 환경보호. 얼룩말을 야생에서 포획하여 길들이는 것은 환경보호 측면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야생동물의 개체수를 감소시키고 생태계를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야생동물의 서식지와 생태계를 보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이며 이는 얼룩말을 길들이는 시도에 대해 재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종합정리. 얼룩말은 본능적 성향, 행동적 특성, 생리적 특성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길들이기 매우 어려운 동물입니다. 역사적으로 여러 차례 시도가 있었지만 대부분 실패로 끝났으며 이는 얼룩말을 길들이는 것이 매우 어려운 과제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동물 복지와 환경보호 측면에서 윤리적인 고려도 필요합니다.